근데 사실 군대에서 뭐 이렇게 학벌이 낮은 뭐 중졸, 예전엔 이십일 년도 이전에는 중졸이면 무조건 공익이었는데 요즘에는 인원수가 많이 줄어드니까 현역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무슨 뭐 대학교를 잘 나온 사람들은 뭐 유하다, 이거는 맞는 말이긴 한데 이게 지금 뭐 화내고 안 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보통은 이 은근히 학벌이요, 지능이랑 되게 많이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복잡한 일을 시켜서 일이 잘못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뭐 학벌이 높, 낮으면 높으면 뭐 사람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일이 잘 되고 안 되고의 문제인데, 일이 안 되면 되게 좀 큰 문제가 생기는 일이 이제 특히 사령부급으로 올라가면 많기 때문에 사령부급에서는 일을 못하면 일단은 일 자체를 안 시켜가지고 열외 시켜버리는데, 무슨 왕따를 시킨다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냥 단순 창고 정리 같은 것만 시키는 거죠. 왜냐면 사령부는 너무나 많은 인원과 물자랑 돈이 오고 가는 곳이니까. 근데 이제 왜 학벌 낮은 사람들이 일하는 거는 둘째치고 이렇게 화를 많이 내느냐. 근데 사실 화 많이 내는 사람이 학벌이 낮다기보다는 그러니까 학벌 낮은 사람들 중에서도 폐급이 보통은 이제 육군으로 많이 흘러 들어가죠. 로쇼는 공군 나왔는데 공군 중졸, 아니 그냥 공군 중졸, 로쇼 때는 이제 중졸 없었고 고졸들이 많았는데 공군 고졸 출신들은 뭐 나쁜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고졸 출신들이 보통 집안 형편이 안 좋은 경우가 많으니까 로쇼가 헌병이다 보니까 이제 사건 사고를 들여다보거나 실제 발생한 일이 보통 이제 이런 악 이미지를, 나쁜 이미지를 더 씌우는 게 고졸 출신들 중에 돈이 없는 사람들이 보통은 이제 도둑질을 되게 많이 해요. 도둑질이라는 게 뭐 엄청난 도둑질이 아니라 다른 사람 돈을 만 원씩 훔쳐간다던가, 뭐 만 원이 적은 돈 아니지만 그거를 왜 막 지갑에서 만 원씩 훔쳐가는 거로 출동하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약간 좀 짜잘짜잘한 것들? 사실 화내는 것도 뭐 짜잘짜잘한 거거든요. 보통은 일하느라 바빠가지고 화낼 일도 많이 없는데 이게 스트레스를 못 견디는 거예요. 사실은 스트레스 견디는 것도 사람의 이제 지적 능력이긴 한데, 그러니까 지적 능력이 좀 딸리게 되면은 사람이 그 인내심과 스트레스를 견디는 그러한 능력 자체가 딸리게 되면서 화내기 시작하면 더 답이 없죠. 진짜 전쟁 났다고 생각해보면 총알 날아드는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화 팡팡 내면은 뭐 그 부대가 살아남을 수 있겠나요? 이게 은근히 이 공군이 어쨌든 간 큰 비행기와 큰 대형 미사일들을 가지고 있죠. 신기하게 대형 미사일 같은 대형 이제 무기류를 관리하는 업종들이 더 차분해요. 무슨 뭐 흔히 말해서 간호사 집단들이 서로 이제 태우기를 하면서 군기를 잡으면서 하는 말이 생명을 다루기 때문에 우리는 군기가 세야 하는데, 실제로 군대 내에서도 가장 이제 강력한 무기를 관리하고 있는 직군에는 군대 스스로가 이렇게 막 화내는 사람들을 안 씁니다. 이 화내는 사람들이 미사일 관리에 하면은 이게 이게 실제로 군대, 대한민국 군대뿐만 아니라 해외 군대에서도 보통은 군부대의 큰 일들이 서로 감정 싸움 때문에 이렇게 이제 혼난 사람이 가가지고 무기 같은 거 잘못 다루다가 난리 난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유명한, 유명했던 일들이 저기 일본의 해군들이 서로서로 막 괴롭히다가 사고 친 적도 있었고, 미군도 예전에 서로서로 사고 치다가 보통은 이제 뭐 무기 다루는 그러한 곳에 들어가가지고 막 서로 난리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로쇼가 이제 무기고를 관리했는데, 무기고의 말 그대로 이제 기지를 관리하는 데 쓰는 모든 무기가 있는 말 그대로 무기고요. 굉장히 좀 차분한 사람, 그리고 화내는 사람들을 대부분 배제를 시켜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육군 같은 경우에는 사령부급으로 가는 경우는 많이 없고, 보통 이제 전방 배치나 아니면 실제 업무 투입, 업무라고 하면은 뭐 진지 보수공사 같은 거 하고 훈련하면서 시간이 다 간다라고 하는데, 그런 데에서는 이렇게 좀 뭐 가끔씩 서로 화내도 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아마 육군의 환경인 것 같고, 물론 이제 공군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화내는 사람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커트를 시킵니다. 이거를 화내는 환경을 조성해주지 않아요. 그런 것은 육군의 개인의 이런 일탈을 좀 막아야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예전에는 완전 성적순으로 칼같이 자를 때는 성적 높으면 무조건 다 공군에 들어갔기 때문에 공군은 보통 분위기가 다 요래요. 좀 너무 이렇게 착해도 사실 문제가 되는 게 맞는데, 이렇게 화내는 경우는 아예 커트를 시켜버리죠. 왜냐면 이렇게 다투다가 미사일 관리하다가 이제 화나가지고, 그래? 너 나한테 화냈어? 너 한번 나도 한 폭발 해볼게. 근데 내, 나는 이렇게 감정적 폭발이 아니라 여기 미사일이 있으니까 불꽃쇼 한번 해볼게. 이러면서 일이 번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경우는 이제 시스템적으로 커트를 시켜버립니다. 실제로 서로 감정 상한 경우에는 이제 공군에서는 서로 근무를 아예 못 돌리게 떨어뜨려 버리죠. 어차피 공군은 활주로를 쓰기 때문에 공간이 너무 넓, 많이 넓어가지고 되게 띄엄띄엄 있거든요. 생활관들이 이렇게 똥 뭉쳐있지 않고, 이런 거를 좀 막아야 되긴 해가지고 육군도 이런 좀 보통 이제 사람들이 처음, 남자 같은 경우에 처음 사회에 대해서 진실을 깨닫게 되는 게 군대에서라고 하죠. 이제 우리가 학교에서는 보통 못 배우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 줍시다. 그 사람들은 착해요. 드라마도 그렇고 마치 가난과 좀 못 배우신 분들이 사회의 천사라고 배우다가 이제 군대 가서 보니까 천사들은 다른 데로 다 가버리고, 학교 선생님이 알려줬던 가난한 사람은 착하다고 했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화를 낼까? 이게 사회인가? 이게 이제 대한민국 평균 남자들의 모습.
아, 나도 이렇게 군생활하고 싶은데 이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다들 공군으로 몰려와가지고 공군이 성적제를 폐지해버렸죠. 예전에 성적 순으로 자르니까 사람들이 공군 가고 싶으니까 성적제, 성적제 폐지하고 뺑뺑이로 바꾸라고 했는데 지금은 뭐 자격증 플러스 가점 해가지고 자격증을 통한 뺑뺑이로 약간 바뀌었다고 하는데, 중졸에 대한 나쁜 인식이 이제 군대 가면은 또 놀라는 게 뭐냐면 부사관들이 되게 이제 옛날 기준으로 초졸도 되게 많거든요. 일단 부사관들이 싫어해요. 로쇼도 그거 말씀드렸는데 이제 로쇼 마지막에 공군이 성적제를 폐지한다라는 말이 나왔는데 가장 반대했던 게 부사관들이 가장 많이 반대했습니다. 왜냐면 부사관들은 어차피 자기 직장이 군대고 부사관들은 진짜 군대 나가면 딱히 할 게 없거든요. 보통 이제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경비 관리사, 뭐 경비 시험 그런 거밖에 할 게 없기 때문에 부사관들이 보통은 군대의 분위기에 굉장히 정확하고 민감한데, 다시 말하지만 초졸 출신 부사관들이 성적제가 폐지되었을 때 공식적으로 공군 내에서 우리가 나중에 들어올 병사들이 수준이 낮아져서 부대 분위기를 해칠까봐 걱정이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나이 육십, 오십 먹은 초졸 출신 부사관들이 진심 항의했던 게 로쇼 군생활 이 년 중에 처음이자 거의 마지막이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사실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중졸보다 훨씬 더 낮은 초졸 학력으로 군생활 이십, 삼십 년 해오신 분들이 더 잘하는 거예요. 자기 부대, 어쨌든 자기가 이제 책임자의 위치에 올라갔으니까 자기가 책임자의 위치에 올라가게 되면은 보통은 이제 자기도 물론 초졸 출신이겠지만 밑에 고졸이나 중졸 출신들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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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합니다. 뭐 학벌 높은 사람을 좋아한다기보다는 학벌 낮은 사람들이 학벌 낮은 사람들을 더 많이 안 좋아해요. 이게 이것도 인터넷에서 말이랑 많이 다른 건데, 흔히 말해서 인터넷에서는 학벌 낮은 사람이 학벌 높은 사람, 너 이 자식 너 서울대 나왔어? 서울대 나온다고 해서 다가 아니야 이렇게 화낸다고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중졸이 같은 중졸이나 중졸이 혹은 뭐 초졸 괴롭히다가 보통 이러다가 이제 사이좋게 영창 가세요. 로쇼가 영창 관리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영창 관리하면 뭐 해주냐면 하루에 티비 틀어주고 책 갖다 주고 같이 영창 산책 시간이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교도관 로쇼죠. 교도관이 로쇼랑 같이 손잡고 이렇게 산책 한 바퀴 삥 돌거든요. 뺑뺑이. 그리고 가끔가다 이제 축구도 같이 해주고. 보통 이제 그분도 고졸분이셨는데 그분의 영창 사유는 집이 보고 싶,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탈영해가지고 누나 집에 가가지고 나름대로 순순히 다시 차 타고 군대 내에 돌아와가지고 영창 갔다가 또 축구 좋아한다 해가지고 영창에서 또 티비, 티비 틀어주고 축구 시켜준. 근데 그분도 착하긴 했어요. 뭐 군생활 그분도 이제 잘 마치셨으니까. 근데 그렇게 스트레스를 못 견디는 거예요. 그분도 이제 고졸이셨는데 스트레스 너무 받으니까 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고속버스 타고 자기 누나 집 가가지고, 근데 그걸 또 공군 수사관들이 애 스트레스 받는다고 차에 태워가지고 맛있는 거 먹을 거 사주고 축구공 하나 들려준 다음에 영창에서 축구 시켜준 것도 레전드긴 한데, 그런 식으로 좀 잘 달래면은 됩니다. 이게 무조건 화낸다고 해서 모든 일이 잘 풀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주면은 보통 사람도 뭐 물론 잘해주면 기어오른다라고 하지만 부대 내 조직을 위해서 이렇게 화내는 거는 조금 막아야겠습니다. 육군은 이런 걸 너무 허락해주는 경향이 너무 커요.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생각해도 그냥 기싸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육군이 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공군처럼 일이 좀 많으면은 실제로 진짜로 파괴적인 무기를 다루게 되면은 생각보다 마-, 사람들이 많이 안 싸워요. 왜냐? 잘못되면 진짜 통째로 뭐 생활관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